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삼십 강 시간으로서 삼 보칙의 일 포상금, 이 수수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상금입니다. 자, 포상금. 이 포상금의 첫 번째, 지급기관. 자, 포상금을 누군가 돈을 줘야 될 거니에요. 지급하는 기관. 자, 바로 등록관청입니다. 등록관청. 등록관청. 자, 그러면 누구에게 지급하냐? 신고 또는 고발을 한 사람한테 지급을 하는데, 자, 그 신고 또는 고발 대상자가 있겠죠. 신고 또는 고발 하는 대상자, 누구를 신고할지 누구를 고발할지 그 대상자를 보면 바로 포상금 지급 사유에 해당이 되죠. 등록관청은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를 등록관청, 수사기관이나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신고 또는 고발한 자에 대하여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 그래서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중개업을 한 자, 즉 무등록 중개업자를 말합니다. 무등록 중개업자 또는 비개업 공인중개사가 중개를 한 경우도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 거짓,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을 한 자를 말합니다. 세 번째, 중개사무소 등록증 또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 대여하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양수, 대여받은 자. 자, 네 번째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중개 대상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한 자. 자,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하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제삼십삼 조 제일 항 팔 호 또는 제구 호에 따른 행위를 한 자. 뭐냐면 금지행위 일에 부단에 해당이 됩니다. 부단, 부, 부당 이익 얻기 위한 행위를 말하고요. 단은 단체를 구성한 걸 말합니다. 자, 부단에 해당하는 거고요. 여섯 번째, 제삼십삼 조 제이 항 금지행위 이의 안커가 표시를 말하는데, 이 안커가 표시를 위반해서 공인중개사 등의 업무를 방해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거, 양표, 부한 이렇게 중요 글자 따로 빼서 암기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그러면 지급 대상, 누구에게 지급할 것인가? 자, 지급 대상은 바로 신고 또는 고발한 자, 신고 또는 고발한 자.
자, 그래서 즉, 요 신고 고발 대상자를 고발한 사람들. 근데 그냥 줄 수는 없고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죠. 검사가 공소 제기를 하거나 또는 기소유예의 결정을 한 경우에 한합니다. 뭐 혐의 없음 이렇게 나오면 지급 대상이 아닌 거고요. 어, 공소를 제기하거나 기소유예를 결정해주면 그거는 이런 행동을 한 걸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포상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포상금의 네 번째, 포상금의 지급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급 범위. 자, 포상금은 한 건당, 자, 한 건당 얼마로 한다? 예, 오십만 원으로 합니다. 오십만 원. 자, 포상금의 지급에 소요되는 비용은 그 일부 백분의 오십 이내에서 국고에서 보조할 수 있다. 자, 다섯 번째. 자, 이 포상금의 지급 방법, 어떻게 지급할지, 그리고 배분 방법, 어떻게 배분할지, 아, 그 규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포상금을 지급받고자 하는 자는 포상금 지급 신청서를 등록관청에 제출해야 한다. 첫 번째, 포상금 지급 신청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신청서 제출. 그래야 돈을 줄지 말지 결정을 하죠. 두 번째, 포상금 지급 신청서를 제출받은 등록관청은 그 사건에 관한 수사기관의 처분 내용을 조회한 후 포상금 지급을 결정하고, 자, 줄지 말지 결정을 해야죠. 신청서를 받았으면 조심, 결지 말지 결정을 하고 그 결정일부터 몇 개월 이내에? 일 개월 자, 이내에 포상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자, 세 번째, 등록관청은 하나의 사건에 대하여, 자, 하나의 사건입니다. 하나. 사건 하나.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이 인 이상이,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한 경우, 신고 또는 고발한 경우죠. 이 경우에는 포상금을 이 인 이상이니까요. 이때는 균등 분할입니다. 자, 신고한 게 한 건이에요. 공동으로 신고한 거지 다른 사람들이 신고한 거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 한 건입니다. 그러니 이 인 이상에 대해서 균등하게 배분해서 지급합니다. 다만 포상금을 지급받을 사람들이 지, 어, 배분 방법에 관해서 미리 합의를 했으면, 어, 지, 합의해서 포상금 지급을 신청한 경우에는 그 합의된 방법에 따라 지급해 주면 됩니다. 본인이 신청서 낼 때, 어, 우린 이렇게, 어, 지급해 주세요 라고 했으니까요. 자, 네 번째. 자, 하나의 사건. 사건은 하나예요. 하나의 사건인데 자, 두, 신고는 두 건이 왔어. 두 건 이상 신고, 두 건 이상 신고 또는 고발이 온 거예요. 두 건 이상. 아까는 이 인이 공동으로 신고인데 한 건이에요. 한 건. 신고가 한 건. 이건 두 건 이상 신고가 들어왔어. 어떻게 된다? 신고 고발이 접수된 경우 두 건 이상. 이때는 뭐 균분 이런 거 아니고요. 최초, 제일 먼저 신고한 사람. 자, 최초로 신고 고발한 자에게 포상금을 지급하는 겁니다. 자, 한, 하나의 사건에서 한 건일 때는 뭐 그게 공동이든 개인이든 한 명이면 한 명에게 다 주면 되고, 공동이면 균등 분할. 다만 신, 신청할 때 자기들이 미리 배분하는 비율을 정했으면 그대로 주면 되고요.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두 건 이상 신고되면 요때는 신고한 게 건수가 두 건이니까 최초로, 예, 최초로 신고한, 어, 신고 또는 고발한 자에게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자, 이번에는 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수수료는 크게 세 가지 종류는 아닌데, 첫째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시도의 조례, 자, 시도의 조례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군 자치구, 시군구죠. 예, 등록관청을 말합니다. 시군 자치구 조례로 어, 조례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하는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이거 시험이에요, 지금. 우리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응시하는 자, 응시 수수료 내는 겁니다. 두 번째, 시도의 조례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는 뭐냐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시도지사가 발급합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 자격증 어, 처음 교부는 그냥 받습니다. 가서 어, 합격자가 가서 어, 신청을 받는데 잊어버렸어요. 뭐 못 쓰게 됐다든가 재교부 받아야 돼. 자격증 재교부입니다. 이때는 수수료 내야 됩니다. 시도 어, 조례에 따라서. 자, 세 번째, 시군 자치구의 조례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하는 경우입니다. 먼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자, 개설 등록할 때, 등록할 때 어, 개설 등록 신청하는 자가 수수료 내야 되고요. 중개사무소 등록증, 역시 등록증 재교부 받을 때, 이때도 어, 수수료 내야 됩니다. 자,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수수료 납부하고요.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 재교부 받을 때, 요때도 수수료 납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수수료는 크게 세 가지 경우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중개보수하고 수수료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중개보수는 옛날에 중개수수료라고 했죠. 지금은 수수료란 말 안 쓰고 중개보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개보수는 개업공인중개사 받아 받는 중개완성에 대한 대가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수수료는 행정사법행위를 이용해서 이익을 얻는 사람에게 실비 한도에서 징수하는 공과금을 말하고 강제성을 띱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 보려는 사람이 수수, 응시수수료 안 내면 시험 못 봅니다. 예, 접수 자체가 안 되니까 다 이거 강제성을 띠는 것들입니다. 수수료는. 자, 오늘은 이렇게 공인중개사 법률 및 중개실무 제삼십 강 시간이었고요. 보칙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일 포상금, 이 수수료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